억대의 시세 차익이 나오는 로또 줍줍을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오늘의 이곳 현장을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데요. 2021년 9월 최초 청약에서 인기가 폭발했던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입지와 가격 경쟁력이 증명된 아파트라는 의미인데요. 시간이 지나 입주가 완료되면서 다시 해지되어 돌아온 네 채가 금회분 사후 무순위로 풀렸습니다. 더 좋은 건 4년 전 분양가 그대로 재공급되기에 운이 좋아 내가 당첨만 된다면 그 자리에서 2억 정도의 안전마진을 챙겨갈 수 있다는 것인데요. 또한 완전 첫 입주 새집이라는 경쟁력에 만만한 분양가 4억대라는 강점까지 지녔습니다. 게다가 역세권 초품화의 매력까지 있어 상당한 경쟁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애초부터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라 실거주 의무 3년이 있다는 건 감안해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경기도에서 억대 차익이 나오는 로또 무순위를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되건 안 되건 무조건 넣어봐야 한다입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은 미분양 광고 컨텐츠가 아니고 저희 채널 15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보 공유 컨텐츠로 만들어졌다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청약 관련 궁금하신 점들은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지축역 북한산 비바힐스이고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3호선 지축역을 품은 단지입니다. 29층 6개 동 612세대, 작년 4월에 준공된 현장으로 인기 평형인 59와 84타입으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4년 전 청약 시에는 공공분양으로 진행되었으며 안단테라는 브랜드명을 사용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입주를 앞두고 주민투표를 통하여 이름이 변경되었는데요. 이를 통하여 LH라는 타이틀을 가릴 수 있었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선호도가 더 높아진 케이스라 보여집니다. 이곳 단지는 3호선 지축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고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서울 문산고속도로 등 광역도로망 접근도 용이한 자리인데요. 특히나 삼송 은평 뉴타운과 가까워 사실상 서울 생활권으로도 볼 수 있으며 스타필드, 이케아, 롯데몰 같은 대형 상업시설도 지척입니다. 추가로 지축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맞은편에 있어 자녀들 교육 여건도 좋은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4년 전 원분양가 수준 그대로 나온 가격적인 메리트와 억대의 시세 차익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제일 욕심나는 부분이 될 듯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금회분 물량은 총 4채로 59타입은 4억 중반대, 84타입은 6억 중반대입니다. 이는 인근의 5, 6년차 구축 아파트들 시세 대비 약 2억가량 저렴하다는 게 팩트인데요. 실제로 입주 6년차인 바로 옆 단지 지축역 중흥 S클래스 북한산 파크뷰 84타입 시세가 8억 중반대이고 근처의 푸르지오와 유보라는 10억 내외 수준입니다. 상대적으로 준공이 더 늦은 신축이라는 걸 생각할 때 그 차이는 점점 더 좁혀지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적게는 2억에서 많게는 4억까지 차이가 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같은 단지 전세 시세가 5억 중반대로 잡혀 있어 이때는 내 돈 크게 안 들이고도 소유가 가능한데요. 물론 최근 바뀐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 올 현금 세입자만 찾아야 한다는 게 부담일 수 있지만 그래도 일단 전세를 먼저 맞춰 잔금을 치르는 계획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실거주 의무 3년이 있어 가급적 이사 계획을 가진 분들이 신청하는 게 유리하며 일단 거주유예 3년을 이용하여 급한 대로 갭 투자를 고려해보는 것도 괜찮다는 뜻인데요. 또한 계약금은 10%로 진행되고 잔금 기간은 3개월로 좀 촉박하다는 부분은 살짝 아쉬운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의사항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우선 이번 모집은 경기도 무주택자만 신청 자격이 주어지고 청약저축 가입 여부나 과거 당첨 이력은 전혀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비록 자격 조건을 비껴가지만 경기도에 거주하는 지인들에게는 충분히 알려줘도 좋을 만한 줍줍이라 판단되는데요. 추가로 해약세대 옵션 그대로 승계해야 하니 옵션 내역 확인은 필수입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세 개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볼 텐데요. 첫째, 이미 입주가 시작된 단지의 잔여세대라 빠른 입주가 가능하다. 둘째, 주변 시세 대비 2억 이상 시세 차익이 기대된다. 셋째, 갭투자가 가능하지만 실거주 의무 3년을 반드시 기억하자 정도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보이는 더보기란에 오늘의 주요 핵심 내용을 다시 정리해서 올렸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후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거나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는 분들은 꼭 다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9월 25일부터 시작하는 청약 일정 준비하시고요. 시간 되실 때 직접 임장도 해보시면서 주변 시세 변동이나 거주 환경 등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컨텐츠에서 다루지 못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마이홈 포털에 접속하여 해당 단지의 상세 모집 공고를 꼭 열람해보시고요. 청약 관련 궁금하신 내용들도 상단의 시행사 연락처를 통해 개인적으로 직접 컨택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서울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